이야, 이 물소 출근입니다.
그래서 걔 때문에 지금 길 막혔어.
어, 지금 뭐, 어, 여기 뒤에 수십 마리 있는데 앞에도 있습니다.
길 막혔어, 얘 때문에.
어, 이야, 소 크긴 크다, 물소가, 그지?
어, 벤질벤질하네.
어, 어, 이야, 비킬 생각도 안 합니다. 어,
야, <laughs> 출근길이네, 얘네들.
어, 그러네.
그래서 우리도
이건 뿔은 또 이렇게 얘들은 이렇게 곡선이네, 그죠?
꺾였어?
어, 앞에 차온, 어.
곡선으로. 어, 구부러졌어. <laughs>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이리 열심히 사네. <laughs> 어.
우리도 지금 출근한 거잖아. 우리도 출근했어.
어. 이렇게 그냥 길거리에 앉아 있습니다, 소들이. 아, 참. 우리가 여기 인도란 사실을 잠시 잊고 있다가 <laughs> 다시 상기시켜주네.
아, 아.
그지? 여기에서 우리 숙소에서 한 오 킬로미터 떨어진데 그게 있어요. 동물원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한번 들렀다가 괜찮으면 구경하고 가도. 야, 저거 봐봐.
뭔데?
저거 그거 같지?
소금?
소금인지 바위 돌을 저래 파나?
바위? 그러게.
그지?
<laughs> 뭐 핑크 소금 같이 생겼긴 했는데 그 돌덩어리 그지?
어. 그지? 암염 같지, 그지?
어, 어.
어, 그걸 파네. 어. 빨리 지나가 벌써 자세히 못 봤는데 암염 같아.
어.
암염 덩어리를 파네.
그러니까.
어.
저희는 어우 동물원에 왔는데요. 이게 주차장도 엄청 이게 주차 빌딩도 크고 사람이 많이 오는 데인가 봐요, 여기도.
어. 사람 바글바글해.
그래, 그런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일 인당, 일 인당 백 루피야, 백 루피.
백이제.
어.
어.
와, 사람들 많은 것 봐, 세상에.
어, 요거 찍어라. 이게 종류별로 뭐가 다른가 봐.
어. 아.
저쪽에 보니까 구백도 있고, 팔천도 있고, 구천도 있고, 그래.
어. 어, 그래? 들어와서 이 곤충이 반겨주네요. 여치 같은 곤, 곤충이. <laughs> 들어왔습니다.
아,
일 인 백 루피. 비교적 싼 입장료로 들어왔는데 이제 이 안에서가 문제인 것 같아.
아. 어, 오른쪽으로 가시면 저게 있네. 원숭이, 새, 하마.
어디, 어디 보자. 여기, 여기 판넬이 있는데 오른쪽 가면 새도 있고 원숭이 있고 하마 있고, 어, 왼쪽으로 가면은 사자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나온다. 왼쪽이 맞네, 뭐가.
어, 왼쪽이 우리가 봐야 할 게 왼쪽인데, 여보?
왼쪽 가자.
그래, 왼쪽 가자.
오른쪽은 나중에 가고.
오른쪽은 하마 볼 게 하나 있네. 원숭이하고 하마. <laughs> 이리 가자.
그래. 음.
와, 일요일이라고 사람 엄청 많습니다, 여기도.
음.
저 손에 뭐 갖고 있는 거지?
손에 뭐 갖고 있나?
아, 애기구나, 애기구나.
아, 새끼, 새끼, 새끼. 응.
아, 뭔가 했더니 애기였어. <laughs> 어, 달려있네, 새끼가.
조그만 새끼가 달려있네.
지금 leopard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leopard가 있을까요? 표범이 있나 어디 봅시다. 아, 저기 있다! 저기 나무 위에 올라가 있어요. 저기. 저기 누워서 자고 있어. 나무 위에서. 어, 저 당신이 땡겨서 해라. 안 보인다, 이걸로는. 야, 저기서 자고 있어?
저 위에 지금 나무 위에서 지금 자고 있습니다. 표범이. 아, 하필이면 얼굴은 잘 안 보이네.
그러니까 모습은 보이는데.
어, 어. 그래도 이게 이렇게 보는 게 어디야? <laughs> 아주 느긋하게 걸쳐가 자고 있네.
아, 이건 사슴인가? 아, 아니다, 여보. 아니야. Wild dog. 늑대다, 늑대. 어, 늑대다. 야, 늑대도 맞고 이백 원어치 됐는데, 그러면?
음, 근데 다들 지금 지쳐가지고 누워 있어가지고, 어.
다 더워서 얘들도 안 움직이지, 더우면.
오, 저기 있다.
Tiger가 있다고 합니다.
저쪽에.
어, 저기는 움직인다. 움직인다, 여보.
어.
쟤는 안, 안 누워있네. 다 누워있는데.
어, 호랑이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위풍당당합니다. 역시 호랑이네. 어, 덩치도 있고, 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용맹한 tiger를 봤습니다.
호랑이 우는 소리가 삼 킬로미터까지 들린다.
그러니까
우와.
이렇게 사자가 있다고 여기 하는데 저것도 잘 봐, 안 보여요.
어.
지금 숨었어요.
좀 사자고 찍어라. <laughs>
<laughs>
참 구경하기 힘듭니다. 저 뒤에 한 마리 있고 여기에 누워 있습니다. 다 더우니까 그냥
저 끝에 하얀 게 저 벵갈 호랑이입니다. 자, Indian 호, Indian tiger라고 돼 있는데 벵갈 호랑이가 있습니다. 저게 누, 쟤도 누워 있는데 <laughs> 움직이면 좀 알 텐데.
저 안쪽에 흰 호랑이 백호가 보입니다. 여기가 저 벵골 인디안 호랑이라고 했지, 그지?
어.
저 한 마리 있다더만 여기 있네 진짜. 저거 약간 돌연변이라고 하더라고, 백호는.
아, 어째서?
어, 그게 왜 유전자 그거 하잖아, 그지?
어, 어.
우리나라 사람 같은 무슨 백혈병 유전자를 타고 나잖아.
<laughs> 아,
그런 것처럼 저 귀하게 저런 게 타고 나온대.
아,
그러니까 흰 호랑이 저게 자기로 봐서는 좋은 건 아니거든.
아. 눈에 많이 띄잖아.
하얀색, 어, 그러니까 안 좋은 건데 저게 하나씩 나오는 게 사람들이 야, 백호다 이러는데 사실은 저게 자기는 어, 살아남기 힘든 거야.
돌연변이구나.
가만히 있네 다들.
꼬리만 잠깐 잠깐 움직여.
어, 다들 뭘 그쪽고 하니까 가만히 있네. <laughs>
때 되면 밥 주니까 그, 그 뭐 먹이 활동도 안 하고 하니까
어. 아, 어슬렁 어슬렁 하다가 또 누워 있다가 밥 좀 밥 먹고 참, 참, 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감옥이다, 감옥 진짜. <laughs> 예.
감옥이지.
그러니까 찍을게. 이야, 이건 두 마리가 그냥 제일 잘 보이네, 이게.
그러게.
어,
반상에 올라가서 주무시네.
어, 그러게. 이 호랑이 많다. 호랑이만 해도 몇 마리야.
호랑이는 많은데 사자가 잘 안 보이네, 많이.
어, 그제? 사자도 뭐 안 보이서 그렇지. 몇 마리 있었지. 가만히 있습니다, 이 호랑이들도. <laughs> 어, 이렇게 가까이 옵니다, 호랑이가. 오, 움직이는 처음이네. <laughs> 어, 어.
그러게 다 누워있는데 얘만 움직이네. দেখা করতে আসছে।
백호입니다, 백호. 코끼리도 있습니다. 코끼리 두 마리. 코끼리는 워낙 많이 봐가지고, 그지? 별로 뭐, 흥미가 별로 없다. 여기는 기린입니다. 기린 여기 두 마리가 있고, 요쪽에는 이제 뭘 먹고 있는 기린이 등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저쪽에 지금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내리도 안 합니다. 저기서 그냥 뭐 기린 보고 지나가고 타조 보고 지나가고 이럽니다.
타조 보고 지나가고 내리지도 않아.
참, 어, 저럴 바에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거 차 타는데도 몇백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다 이렇게 걸어서 다 보는데 저 뒤에도 저, 저 줄줄줄줄 오잖아.
가는 데마다. 어, 음, 어, 그러네.
그치? 저렇게 오는 게 보통인데 저렇게 차 탄 사람들은 아예 내리지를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럼 뭐 말로 왔나 <laughs> 여기. 그럴까? 여기 정자입니다. 정자. 사람들이 이렇게 다 앉아서 물도 마시고 <laughs> 밥도 먹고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우리도 물 한잔 했습니다. 여기는 악어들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도 안 움직여서 모형인가 했더만 조금 전에 움직였습니다. 예, 이쪽에도 있고, 악어가 뭐 떼거지로 있네. 여기도 있고. 와, 저쪽에, 저게 제일 크네. 저 건너편에 저놈이 제일 큽니다. 대장 같아요.
어.
그지? 엄청 크네, 저건.
근데 왜 저렇게 입을 벌리고 가만히 있을까?
어,
그니까 가짜 같잖아.
그러니까.
저, 저 뭐 모형인 줄 알았잖아.
어, 저쪽에는 또 두루미들이 많이 있습니다. 입을 이리 벌리고 자네. <laughs> 그지?
어.
얘도 벌리고 자고, 얘도 벌리고 자고. 저쪽에도 하나 움직였다, 다리. 어쩌다 한 번씩 움직여주네. 참.
야, 꿈쩍도 안 한다.
여기 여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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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움직였잖아. 오, 이야. <laughs> 이거, 아, 하마입니다.
헤이 우틀라 헤이.
조금 나왔다고 다시 또 들어가고 이러네. 그지? 어, 나오나? 어이구. 고개를 쑥 좀 들어봐.
헤이 헤이 ଉଠିଲା ହେଇ ଦେଖ ମୋ ମୋବାଇଲ ମୋ ପାଖରେ ତ ନାଇଁ ବାବା ନେଇଯାଇଛନ୍ତି।
어, 다시 또 들어간다.
안 나오네 잘.
어, 제가 나갑니다. 물에 있다가 물 밖으로 나갑니다. 오, 진짜 크다. 특히 입 부위가. 저 하마 저 한번 뭐 물어보면 뭐 뭐든지 한 동강 납힌, 한, 한 번에 그냥 동강 납힌다 하잖아. 사자고 뭐고 한 물려보면 이 엄청나대 저 힘이 엄청나게 생겼네.
어.
<laughs> 야, 그래서 하마, 하마를 제일 무서워한대. 악어가 무서운 게 아니고 하마가 무섭대. 저걸 뭐 물렸다 하면 뭐 끝이야. 아, 오늘은 <laughs> 우리가 동심으로 돌아갔어. <laughs> 동물원을 구경하고 이제 다시 캘커타. 이 사람들은 여기서 콜카타라 하더라고.
응, 꼴까다.
콜카타로 지금 또 출발했습니다. 오늘 다 가지는 못할 것 같고 중간에서 또 하루 쉬었다가 내일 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두 시간, 두 시간 봤지, 동물원을.
음, 예.
두 시간 보고 나니까 뭐 벌써 두 시 반 넘었는데. <laughs>
야, 이런 사람들 진짜 인데마다 이렇게 예, 예.
남자 같아, 맞아, 남자다. 아, 남자 맞네. 어.
그 남자가 여자로 그 해나들 저걸 뭐라 하노?
음, 음. 네 시, 어, 어.
성, 성전환 해나들, 어. 쟤들이 가는데 여기 저 톨게이트마다 저게 있네, 그지?
그래서 돈 받고 이렇게 <laughs> 어, 축복 빌어준다고 이렇게 터치를 하더라고요.
어, 뭐 축복해주고, 어, 어, 어,
근데 그 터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현지인 사람들도 뭐라 하는, 도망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도망가고. <laughs> 아,
현지인 사람들도 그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그걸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하더라고요.
아.
보니까.
어, 시내가 제법 화려합니다. <laughs> 번쩍번쩍하네. 불로 켜고 하니까.
응, 응.
어, 다 와갑니다.
들어가네.
예. 아, 여기 오래간만에 진짜 깨끗, 깨끗합니다.
깨끗해.
이 바닥까지 좀 깨끗합니다. 다른 데는 바닥 청소도 안 하는데 이 집은 그제 바닥 청소를 닦는 것 같아요.
응, 응.
깨끗하더라고. 이제 침구도 깨끗하고.
걸레 질러. 어.
그래서 여기 어 뭐 아주 저렴하지는 않지만 한 이만 삼천 원?
어, 이만 삼천 원.
어, 이만 한 삼만 가까이 되는데 깎아는 거야. 아, 여기가 리셉션인데 이거 잘 돼 있습니다.
아, 맞.
깔, 깔끔하게.
예, 예.
콜카타, 예.
잘 돼 있고 깨끗합니다. 이 친구들이 지금 사진 하나 찍자고, 그리고 구글에 올리겠다고 해가지고 <laughs> 약속을 해서 사진 찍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드디어 콜카타 들어갈 겁니다. 그제?
음,
아, 진짜 첸나이에서 콜카타가 멀기는 멀더라고. 지도에서 봐도 첸나이는 저 아래쪽에 있고 타밀나두 주니까, 그지?
음, 음,
콜카타는 저 위쪽에 있잖아. 그렇게 상당히 멀더라고. 오늘 드디어 이제 콜카타 들어갑니다. 한 일주일 걸린 것 같아, 그지?
음,
이동하는 시간만 <laughs> 또 휴식까지 합치면 한 보름 걸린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이게 경찰 검문소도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차는 잡지를 않습니다.
음, 음.
그지? 한 번도 어, 안 잡혔어요.
안 잡혔어.
다른 저 국내 차들은 잡던데, 어, 인도 경찰은 외국 차는 잡지를 않습니다.
음, 음.
참 좋습니다. <laughs>
중앙아시아 무조건 외국 거 잡는데.
그러니까 중앙시아는 외국 운전사, 외국 차량 밥인데 여기는 뭐 아예 노 터치입니다.
응, 응, 밥인데 완전.
인도 좋습니다. <laughs> 이제 캘커타 시내에 들어온 것 같아요. 차가 엄청 막힙니다. 야, 근데 우리가 지금 두 달 반쯤 됐지?
그러게. 음,
그지? 두 달 반쯤 된 것 같은데, 어, 아직 여기 인도 들어와서 외국 남바를 단 차를 아직 한 번도 못 봤지?
음, 음.
어,
오늘 칠십오 일 차네.
칠십오 일차 딱 두 달 반이네.
응, 응.
어, 야, 인도에는 외국 차가 거의 없다.
없다. <laughs> 그렇게 없을 수가 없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어떻게 두 달 반 동안 한 대도 아직 못 만났습니다.
음.
외국 남바는 우리밖에 없습니다, 지금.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들도 운전하다가 우리 차 보면 신기하고 계속 막 손 흔들어 주고 막 사진 찍고 이럽니다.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어디 어디 가나 참 보이는 독일 캠핑카들이 안 보이고, 어, 하이, 하여튼 외국 남바들을 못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있, 있기야 있겠지.
하나도 못 봤어. 응,
있겠지만도 그만큼 귀하니까 서로 못 보는 거지, 그지?
그렇지.
예.
그건 거의 없어.
어, 여기까지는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음,
어. 우리 그 옛날 영화 보면 이거 콜카타, 예, 엄청 복잡하잖아.
음,
여기는 뭐로 유명하나 하는 것 같으면 노란 택시, 그 다음에 뭐야, 인력거, 이거로 유명하잖아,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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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참 벌써 입구에 딱 오니까 뭐 꽉 밀리네. 한참 기다리는데 안 가네. 이야, 이 다리를 지나갑니다.
콜카타의 강인가 봐, 이게?
오, 이게 이런 다리가 있었네, 그지?
어.
오,
하우라, 하우라 리버네.
어, 이 다리를 지나갑니다. 하우라리, 이게 나름 유명한 다리인데 우리 이리 지나가는구나.
어.
어, 이야, 대단합니다. 거대하네, 다리가. 저쪽에 공원이 큰 게 있습니다.
음.
잔디밭이 아주 큽니다. 저 사람들 운동도 하고 앉아 쉬고 이러네, 그지?
음.
오, 이런 공원이 있었구나.
아닌데.
아, 이 앞에도 노란 택시가 가고 있습니다.
진짜 오래된 트.
어,
그래, 나도 영화에서 가끔 본 것 같긴 하다.
봤죠, 그지?
응.
딱 이 택시 아이가 뒤에 양쪽으로 톡 튀어나온 거.
응. 응.
아, 오래된 표가 나네. 페인트도 벗겨지고.
정겹네, 이거.
어, 어, 어.
그치? 영화에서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야, 여기 오니까 택시, 툭툭이, 그 다음에 인력거, 여기 인력거 있습니다, 앞에.
인력거. 응. 응, 인력거들이 이렇게 많아, 아직.
어, 어, 인력거.
응.
저 앞에는 사람 타고 가네, 인력거 두 개.
응.
어, 막 섞여 있습니다. 음, 콜카타 답습니다.
응. 그래, 콜카타 답네.
어, 여기 또 택시 오고.
이,
아, 앞에 가는 이 두 친구하고 방 구하러 갑니다. 우리가 방을, 어, 보기는 봤는데, 어, 천 루피, 천이백 루피 뭐 이 정도로 봤거든요. 근데 깨끗한 방 천 루피짜리가 우리가 오 일간 있어야 되는데 사흘밖에 안 된다 해가지고 또 중간에 옮기기도 힘들고 해가지고 다른 호텔 하나 보고 보려고 합니다.
와.
어.
엄청 복잡해가지고, 응, 응, 일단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아니야.
와, 야당입니다. 어. 이쪽에, 어,
이 소리가 안 나면 여기 인도가 아니지.
아,
와, 엄청난데? 이야, 어떻게? 야, 갈, 가는 길도 그냥 못 가겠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짜이 파는데, 여기 짜이? 짜이. 짜이 파, 짜이. 여기 what is this? What is this? What is this? Killing? Killing? Killing이 뭐야, 이거는?
그러게.
음.
나중에 한번 짜이 마셔볼까, 저거?
어, 그래. 여기 레스토랑이 좋아 보이니까 여기 가서 식사하자. 어, 어.
오케이.
좀 좋아 보이긴 한데.
아,
नमस्ते. 어, 사람 없어. <laughs> 음.
인도에 와서 식당에서 먹을 때마다 진짜 좀 끔찍하고 맛이 없고 그랬는데 오늘 좀 낫습니다.
음. 응. <laughs> 음.
음, 요즘 식당이 조금 괜찮아서 그렇나?
음. 아니, 우리 다 식당 괜찮은 걸 갔어. 제일 좋은 식당 간 거야, 여보, 여태까지.
음, 좀 이 집 잘하는 거가.
뭐, 그러니까 만 개가 되고 뭐 몇천 개가 된 리뷰 막 맛있다는 데를 간 거야.
음, 음.
근데도 그랬던 건데. <laughs> 그래서
배, 배가 고파서 그럴까? <laughs> 음, 오늘 좀 맛, 맛있는데?
기대를 안 했었거든. 그래서 오늘도. <laughs> 근데 오늘은 좀 맛있는데. <laughs> 어.
배가 고파서 그랬나?
음. 그렇게 많이 배고프지 않아.
음, 맛있어.
나는. 그렇지?
이거 생선, 음, 생선하고 치킨도 맛있고, 그 뭐 볶음밥도 맛있어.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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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도 그냥 vegetable보다 non-vegetable이 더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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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새우 이런 게 들어갔잖아.
음. 어, 새우도 들어가고 계란, 계란도 들어가고, 음, 막 몇 가지 들어갔다고 non-vegetable인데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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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낫네. 고소해. 음.
우리는 역시 채식주의자 아닙니다.
음. <laughs> Vegetable하고 음, 채식주의자 아니야 우리는.
<laughs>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여기서 짜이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후식으로. One, one. 오, 발, 달궈진 거에다 준다. 아, <laughs> 예. 오, 저기 달궈진, 오!
아, 저렇게 하는구나.
달궈진 거 보글보글 끓네.
와.
<laughs> 음, 뭐 여기다 이렇게 불에 달구니까 당연하지, 그지?
음. 응.
근데 왜 저렇게 하지?
아, 저래가 주네. <laughs> 그러게.
왜 저렇게 주지? 신기하네.
어.
어, 마셔봐.
오케이? 어, 그냥 이래 주는 거는 십밖에 안 하고, 어, 어, 이십오, 어.
어, 저거는 십인데, 저, 저기 종이컵 조그만 거 먹은 건 십이고, 요건 이십오네. 어, 많이 비싼 거 먹네.
<laughs>
<laughs> 맛있어? 아니, 근데 그걸 왜 거기다 이렇게 해서 먹지?
앉아.
이상하네. 맛, 이게 원래 제대로 먹는 거야?
이게 원래 제대로 먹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거 딱 던지고 깨야 되는데.
응. 맛있어요.
예, 맛있습니다.
<laughs> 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어,
어. 그냥 저기 종이컵에는 몇 번 먹어봤는데 우리가 여기 이 도자기에다가는 처음 먹어봤는데 이게 훨씬 낫네.
어, 어, 그러니까.
맛이, 그지?
어.
음. 저 티 하는 데서 라씨도 안 해. 이거 라씨네. 어, 라씨. 어. 아, 이거 라씨? 라씨? 어, good, good, good. <laughs> 어, 저건 밀크를 끓이는 것 같아, 저거는. 저거는 나시고.
이거 다 먹고 나면 이렇게 던집니다.
음.
에이.
<laughs> 어, 이렇게 던져버리는 거야. 아깝다. 어. 아까운 게 왜 버리지?
그러니까
Bye, thank you.
여기, 여기서는 포도를 삽니다. 포도는 킬로그램당 백이십 루피입니다.
음, 사과는 키로 이백오십.
아까 사과는 이백오십이지? 어.
여기도 사과 좋은데?
어?
여기도 사과 좋네.
어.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Mm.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Ah. Okay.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You sure you can handle?
I'll still take a bite.
Okay. We can take my Lambo. Okay. I'll put on a tight show. Okay. You sure you can handle? Okay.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